샬롬 예꿈 친구들. 벌써 2021년 마지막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너무 슬프고 아쉽기도 하고 또 훌쩍 성장한 여러분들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뿌듯하고 자랑스러워요. 우리 더욱이 7살 형, 누나, 언니, 오빠 친구들은 초등부로 올라가게 되지요. 너무 축하해요. 우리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도 예배 신나게 함께 드리러 가볼까요? 고고!
나 비록 연약하여도, 나 지식 부족하여도, 나 비록 특별하지 않아도, 나 비록 말 잘하지 못해도, 하나님 날 부르시면, 하나님 날 원하시면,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세요. 간절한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나 비록 연약하여도, 나 지식 부족하여도, 나 비록 특별하지 않아도, 나 비록 말 잘하지 못해도, 하나님 날 부르시면, 하나님 날 원하시면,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
하나님 날 부르시면,
하나님 날 부르시면, 하나님 날 원하시면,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께 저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찬양드리기 원합니다. 어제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저희가 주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렸습니다. 크리스마스뿐 날 하루만 아니라 저희의 삶 속에서 늘 하나님께서 저희를 너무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말미암아 저희의 죄가 사함을 얻고 주님과 함께할 수 있게 되었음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그런 매일매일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 오늘 이렇게 주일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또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또 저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주님께 또 잘못을 아뢰고 용서를 비는 시간으로 온전히 예배 시간이 하나님께 드려지기 원합니다.
이 예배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하지 못하고 내 맘대로 행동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주님께 드리는 예배인 만큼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정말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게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주님, 오늘 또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 축복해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온전히 알고 하나님과 귀한 교제를 누리는 아이들로 쑥쑥 자라나갈 수 있도록 그 말씀의 양분이 아이들 마음에 잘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또 오늘 이렇게 허락하신 주일을 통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주일의 예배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의 삶의 매일매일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산 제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감사드리며 사랑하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짜잔! 오늘이 삐뽀삐뽀 영웅마을의 마지막 코스네요. 벌써 이렇게 많은 곳을 여행하며 보물을 모았어요. 삐뽀삐뽀 영웅마을에서의 마지막 여행. 오늘도 쭈니와 함께 출발해볼까요? 고! 와! 예쁜 케이크가 있고 생일 축하 노래가 나오네요. 오늘이 무슨 날일까요? 제 생일인가요? 아니에요. 그럼 누구 생일인가요? 어떤 선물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생일의 주인공이 누군지 눈치챘죠? 바로바로 아기 예수님의 생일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크리스마스, 성탄절이라고도 하죠. 12월 25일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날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바로 성탄절의 주인공이에요. 그 사실이 너무너무 기뻐서 파티도 열고 서로 선물도 나누고 맛있는 음식도 냠냠 먹게 됐죠. 그럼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이라면 우리가 선물 받기 전에 가장 먼저 누구에게 선물을 드려야 할까요? 그렇죠. 당연히 생일의 주인공이신 아기 예수님께 선물을 드려야겠죠. 오늘 말씀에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 귀한 선물을 드리기 위해 아주 먼 곳에서 찾아온 사람들이 있대요. 누굴까? 바로바로 별을 연구하는 동방 박사들이었어요.
박사가 말했어요. 유난히 반짝이는 저 별은 뭐지? 이 땅에 존귀한 왕이 태어나셨나 봐. 우리 함께 저 별을 따라가서 왕께 선물을 드리자. 그렇게 동방 박사들은 귀한 선물을 챙겨서 별을 따라 유다를 향했어요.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궁전을 향했어요. 왜냐하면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는 당연히 궁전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신가요? 우리가 그분을 경배하러 왔습니다. 박사들의 말에 궁전이 발칵 뒤집혔어요. 왜냐면 그곳에는 태어날 아기도 태어난 아기도 없었기 때문이죠. 당시 왕이었던 헤롯 왕은 박사들의 말을 듣고 화가 났어요. 아니, 왕은 나 하나인데 다른 왕이 태어났단 말이야? 이럴 수가. 찾아서 없애버려야겠군. 그런 무서운 생각을 하고 있는 헤롯 왕은 동방 박사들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보라고 말한 뒤 그 아기를 찾으면 자기에게도 알려달라고 했어요. 왜일까요? 맞아요. 헤롯 왕은 아기를 찾으면 없애버리려는 나쁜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예요. 박사들이 정말 헤롯 왕에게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을 알려주면 어떡하죠? 박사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다시, 다시 길을 떠났어요. 그때였어요. 동방에서 반짝반짝 빛나던 그 별이 하늘에서 다시 반짝반짝 빛나기 시작했어요. 동방 박사들은 기뻐하며 그 별을 따라갔어요. 반짝이던 별은 아기 예수님이 있는 곳에 머물러 서 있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그곳으로 쏙 들어가 보았지요. 그곳에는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가 함께 있었어요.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가져온 선물을 드렸어요. 왕이신 예수님께 황금을 드립니다. 왕이신 예수님께 유향을 드립니다. 왕이신 예수님께 몰약을 드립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어요. 이 선물들은 저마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귀한 선물이었어요. 친구들, 예레미야가 했던 예언 기억나나요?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예레미야의 예언처럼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의 왕으로 오셨어요. 그렇게 귀한 것을 아기 예수님께 드린 동방박사들은 기뻐하며 다시 먼 길을 떠났지요. 그런데 헤롯 왕에게 알려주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동방박사들에게 보내셔서 헤롯 왕에게 가지 마라 하고 알려주셨답니다. 동방박사들은 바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정말 다행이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성탄절의 주인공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세요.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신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이죠. 동방박사들이 지극히 위대하신 왕 예수님이 태어나셨음을 깨닫고 먼 곳에서부터 찾아와서 경배하고 선물을 드린 것처럼 성탄절을 맞아 우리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우리의 왕, 나의 구주 예수님께 가장 귀한 마음으로 예배하고 사랑과 기쁜 마음을 담아 예수님께 선물을 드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외칠게요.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히즈쇼 말씀송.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 예수라 하라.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 예수라 하라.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공과 시작할게요. 공과책이랑 붙임딱지, 스티커, 풀, 색칠할 수 있는 색연필, 그리고 펜 준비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늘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위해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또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이야기 나누었나요? 그래요. 미가의 예언대로 아기 예수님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마구간 구유에서 낮은 모습으로 오셨죠. 하지만 천사들은 찬양했고 목자들은 천사의 말을 전했어요. 아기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말이죠. 오늘은 또 어떤 성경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우리 기대되지 않나요? 선생님이랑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자, 우리 공과책을 펴보아요. 44쪽. 제목은 성탄절의 주인공 예수님. 누가 여행을 떠날까요? 바로 별을 연구하는 동방의 박사들이에요. 여기 박사가 망원경으로 무엇을 보고 있나요? 별을 보고 있네요. 우리 한번 망원경을 붙여볼게요. 동방 박사들은 유난히 반짝이는 큰 별을 발견했어요. 그 별을 따라 길을 떠났어요. 동방 박사들은 무엇을 따라갔냐요? 그래요. 큰 별을 따라갔죠? 우리 큰 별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그리고 여기 큰 별을 색칠해 볼까요? 별이 완성됐네요. 동방 박사들은 예루살렘 성에 도착해서 새로 태어난 유대인의 왕을 찾았어요. 하지만 그곳에는 없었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나요? 라고 동방 박사들이 묻자 헤롯 왕은 미가 선지자가 예언한 장소를 얘기했죠. 그것이 어디였나요? 그래요. 기억하고 있네요. 베들레헴이죠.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했어요.
우리 여기 베들레헴 태어날 곳을 예언한 미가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미가. 그리고 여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나요? 우리 왕 스티커도 붙여볼게요. 다음 장으로 넘겨보세요. 박사들은 다시 반짝이는 별을 따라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그곳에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이 계셨죠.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하고 가장 귀한 선물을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어떤 선물을 드렸을까요? 먼저 황금을 드렸죠. 여기 황금 스티커 쫙 붙여보세요. 그리고 유향을 드렸죠. 유향 스티커를 붙일게요. 마지막으로 몰약 스티커를 몰약을 드렸어요. 이렇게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렸죠. 그럼 우리는 예수님께 어떤 귀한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 여기에 아기 예수님께 드리고 싶은 선물을 그려보고 색칠해 볼까요? 우선 선생님은 사랑하는 마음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보석을 드리고 싶어요. 보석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트리도 예쁘게 꾸며서 하나님께, 아기 예수님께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선생님도 색칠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색칠해 보세요. 하트를 사랑하는 마음도 드리고 반짝반짝 보석도 드리고 그리고 예쁜 트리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완성했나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드리고 싶은지 선생님 너무 궁금해요. 자, 이번에는 이 선물을 포장해 보도록 할까요? 여기 선물 붙임딱지가 있어요. 테두리를 뜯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접어서 풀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친구들 갖고 있는 스티커가 있지요? 여기 예쁜 스티커를 꾸며줄게요. 자, 예수님께 드릴 선물 상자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아기 예수님께 드리는 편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오, 우리 아직 편지가 완성되지 않았어요. 우리가 예쁘게 색칠해서 편지를 완성해 볼게요. 우리 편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편지 한번 더 읽어볼게요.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 다 같이 감사해요. 사랑해요. 이렇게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언이 성취되었어요. 우리 예언 성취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이렇게 선지자의 예언대로 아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먼 길을 찾아온 동방 박사들처럼 우리도 이 땅에 오신 나의 왕, 나의 구주 예수님을 더 소중히 여기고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 가장 귀한 선물을 드리기 바래요. 우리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리고 그리스도 우리의 주이심을 고백하며 가장 귀한 선물을 드리기 원해요. 저희 마음을 받아주시고 항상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공과가 다 끝났어요. 친구들이 열심히 공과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선생님은 너무 흐뭇했고요. 아마 하나님도 더욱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오늘로 선생님과의 공과 시간은 마지막이에요. 아쉽지만 우리 친구들 더욱더 하나님 사랑과 말씀 속에 쑥쑥 자라도록 기도로 관심으로 함께 할게요. 자, 유치부 친구들 이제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